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개새 잠언 찾아 나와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잠언 8장 19절에서 21절 봉독하겠습니다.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잠언 8장 22절부터 이렇게 본문으로 다루었어요. 근데 오늘 하루 또 뒤돌아가서 오늘은 19절에서 21절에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짚어보고 다음 9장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돈 좋아하세요? 여러분 돈 좋으세요? 당연히 좋죠. 저는 목사인데 돈 좋아할까요? 당연히 좋아하죠. 세상에 돈만큼 좋은 게 그다지 많지는 않지요. 왜냐하면 돈이 우리에게 주는 <clears throat> 유익, 돈의 힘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 돈을 좋아하고, 그래서 돈이 많은 것을 잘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평범한 말씀 같지만 매우 중요한 말씀이에요. 지혜가 금과 은보다 더 낫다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제가 예수 믿으면서 깨달은 정말 중요한 지혜 중에 지혜가 믿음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금과 은보다 돈보다 더 귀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그렇게 좋은 금과 은, 돈의 한계를 깨달은 것이에요. 시편 16편 2절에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저는 이 말씀을 참 귀하게 깨달았어요. 주 밖에는 복이 없다. 다시 복은 주 안에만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탄은 우리를 주 밖으로 끌어내려고 그러거든요. 하나님과 이간질시켜서 끊어내고 주 밖으로 하나님 떠나게 하고, 그러면 우리가 죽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 밖으로 안 나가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복이 없으니까. 그래서 사탄이 가짜 복을 만들고 우리를 속여요. 그러고 보니까 진짜 복이 있고 가짜 복이 있더라고요. 짝퉁복이 있더라고요. 꼭 진짜 같은데 진짜가 아니에요. 가짜예요. 제가 자주 얘기했던 건데요. 평안과 편안. 모양도 비슷하고 개념도 비슷하지만 사실은 달라요. 여러분, 진짜 복은 편안일까요? 평안일까요?
평안이 진짜 복이에요. 편안은 저는 가짜 복, 유사복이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여러분, 편안한 거 좋지요. 그런데 편안이 우리를 절대로 행복하고 건강하게 하지 못해요. 그냥 간단히 증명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저는 당뇨병 환자고 암 환자예요. 제 건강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저녁 식사하고 조금 쉬었다가 걷는 거예요. 운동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운동하는 거 싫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편치가 않아요. 힘드니까. 그냥 뭐가 좋은가 하면 편히 앉아서 졸고 텔레비전 보고 있는 게 편해요. 그 편함을 추구하면 저는 점점 건강이 나빠져요. 근육도 안 생기고 몸은 자꾸 늘고 그래서 나빠지거든요. 편안함이 좋지만 편안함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지는 못해요. 그리고 지나친 편안함은요, 우리를 권태롭게 해요. 편안은 좋은 것 같지만 그건 가짜 복이에요. 진짜 복은 평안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거의 다 동의하실 터인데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돈, 금, 은은 우리에게 평안을 줄까요? 편안을 줄까요? 돈의 능력은 불편을 해결하는 것이에요. 좋은 차 살 수 있고요. 좋은 집에서 살 수 있고요. 그리고 편하게 지낼 수 있고요. 그리고 편히 사는 거. 그게 돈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절대로 돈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지는 못해요. 옛날에 중국에 있는 그 신학교의 전도사님들 몇 분을 한국에 초청해서 한국교회를 보여주고 이렇게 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거기 여전도사님 한 분, 나중에 목사님 되셨는데 그 여전도사님이 했던 얘기를 잊을 수 없어요. 한국이 이렇게 발전한 걸 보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조선족 목사님이셨는데. 그러면서 중국도 요즘 부자가 많이 생긴다고. 벌써 20여 년 전, 30년 전 가까이 되네요. 그런데 중국도 부자가 생기기 시작했다고. 그런데 목사님, 부자가 돈 벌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러더라고요. 잘 모르겠다 그랬더니 별거 아니에요. 담 쌓고 철망 치던데요. 뭐. 예, 부자가 되니까 뭐 차도 사고 뭐 편의는 지나는데 평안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도리어 더 불안해지기 시작하니까 담을 높이고 그 다음에 철망 치고 담 쌓고 철망 칩디다. 돈으로 절대 평안을 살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게 금과 은의 한계예요. 참 평안, 마음의 평안이 있어야 우리가 행복한 건데요. 평안은 돈이 줄 수 없어요. 평안은 뭐가 주나? 믿음이 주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주는 지혜, 그것이 우리를 평안하게 해요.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면 지혜가 생겨요. 그 지혜가 나를 평안하게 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예, 양은 눕지 않거든요. 연약한 동물들은 이렇게 맹수가 쫓아올 수 있으니까 늘 조심하느라고 웅크리고 자다가 바스락 소리 나면 뛰고 봐요, 보고 뛰어요. 뛰고 봐요. 보고 뛸 틈이 없어요. 늘 불안해요. 양이 누워 잔다 있을 수 없어요. 그 사실을 누구보다도 다윗은 잘 알아요. 왜요? 다윗은 목동 출신이었으니까. 그래서 역설적으로 반어법적으로 시편 23편을 썼어요. 나는 양과 같아서 늘 불안에 떨어야 하지만 나는 요즘 누워서 자. 푸른 초장에 눕고 나는 잘 쉬어. 왜 그런지 아냐? 하나님이 내 목자시기 때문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나는 누워 잔다. 믿음, 그 믿음이 주는 지혜가 우리에게 참복인 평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100% 동의해요. 지혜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는 그 지혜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얻는 믿음의 지혜가 금보다 낫고 은보다 귀하다. 금과 은은 나를 편안하게 할 수 있어도 절대로 평안하게 할 수는 없는데, 그러나 믿음은 내게 참 평안을 준다. 이게 제가 예수 믿고 깨달은 굉장히 보석 같은 지혜예요. 그러면 믿음은, 예수 믿으면 가난해지나요? 금과 은보다 귀한 지혜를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 금과 은은 없는 가난뱅이가 되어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또 좋아해서 늘 마음에 새기는 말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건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이게 참 귀한 말씀이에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금과 은을 구하고 살면 참 평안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내 마음속에 평안이 이루어져요. 근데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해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마. 은과 금도 내가 더하여 주마 라고 하는 것이에요. 은과 금을 쫓아 사는 사람에게 평안은 없어요. 믿음이 주는 축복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은과 금보다도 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면 하나님은 은과 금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큰아이가 이제 포항에 있는 한동대학에 입학했어요. 너무 멀리 떨어져 살아서 제가 크레딧 카드를 만들어 주었어요. 너 필요한 때 써라. 우리 아내가 카드 잘못 쓸까 봐 늘 체크했어요. 어느 날 저한테 우리 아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부열이가 철들었어요. 왜요? 그랬더니 카드를 마음대로 안 쓰네요. 꼭 쓸 때 쓸 줄 알고 애가 벌써 다 컸어요. 아이가 철들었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철든 아이는 믿거든요. 믿으면 얘가 카드를 어떻게 썼는지 확인 안 해도 돼요. 여러분, 내 돈이, 지 돈이 내 돈인지는 모르나 내 돈은 자기 돈이에요. 나는 아이가 쓰는 게 더 좋아요. 내가 아이를 믿으니까 카드를 주고 신경을 쓰질 않았어요. 만일 우리 아이가 그 카드 줬다고 제멋대로 쓰고 철 안 들었으면 카드 뺏겼을 거예요, 아마. 애가 카드가 귀해서가 아니라 아이 잘못될까 봐 그래서 카드 빼앗았을 거예요. 그런데 믿으니까 카드를 그냥 주고 신경 안 쓰더라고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제대로 하니까 예수님이 천국 열쇠를 맡기시더라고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거야. 천국의 열쇠 믿으니까 너는 금을 맡겨도 은을 맡겨도 그것에 매여 살지는 않겠구나 해서 더하여 주시는 축복이 있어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이 여러분 하나님 잘 믿는 믿음의 지혜를 먼저 얻음으로 더하여 주시는 복까지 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수 믿어도 가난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가난함 자체가 훌륭한 건 아니에요. 부함 자체도 훌륭한 것이 아니듯 가난함을 귀한 가치처럼 그렇게 착각하여 또 그렇게 잘못 가르치는 경우가 있지만 가난이 왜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키시느라고 훈련시키시느라고 잠시 광야에 내모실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가난 때문에 고생하는 걸 뭘 좋아하시겠어요? 근데 철없는 아이에게 카드를 못 맡기듯이 믿음 없는 사람에게 물질을 맡기면 잘못될까 봐 하나님이 그러시지 않겠나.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지혜가 은과 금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21절의 말씀이 또 중요해요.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금보다 지혜가 더 중요한 것을 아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마음 놓고 그 곳간에 금과 은, 재물도 채워주신다 하는 말씀이 저는 믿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날개새 식구들이 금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 중히 여겨서 하나님이 안심하고 여러분의 곳간에 금과 은도 채우실 수 있는, 그래서 그 금과 은을 하나님의 뜻대로 선한 청지기처럼 잘 사용할 줄 아는 우리 날개새 식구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찬송 제가 94장 골랐어요. 우리 다 좋아하는 찬송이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지혜가 금과 은보다 귀하다라는 이것을 깨달아서 하나님이 금과 은을 안심하고 여러분에게 맡기실 수 있는 그런 청지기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금과 은 좋지만 그것이 우리를 참 평안하게 하지도 못하고 우리를 진정으로 잘 살게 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는 지혜가 우리의 삶을 참 평안하게 하고 평강의 복을 누리고 정말로 잘 살고 구원받는 삶을 살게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연연하며 욕심부리며 죄짓고 사는 삶 떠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신앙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맡긴 것처럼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 그 곳간의 재물과 금과 은도 채워주시겠다 하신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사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들이 그 복을 받고 금과 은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복의 근원이 되는 삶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같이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또 말씀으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삶 사는 지혜로운 백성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주 또 뵙겠습니다.